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빌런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브랜드는 IWC, 모델은 마크18 어린 왕자입니다. 하나는 스위스에서 만든 진짜, 하나는 중국에서 만든 가짜. 이 시계들을 대여해주신 두 구독자님께 감사드립니다. 제 리뷰를 봐오신 분이라면 제가 IWC에 얼마나 깊은 감정을 지니고 있는지 아실 거예요. 사랑과 미움은 종이 한 장 차이잖아요. 마크는 제가 시계에 입문하게 된 이유가 되는 모델입니다. IWC의 마크 18은 어린 왕자 모델이 가장 인기가 많아요. 그런데 전 이 모델의 존재 목적이 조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IWC의 마크는 분명 IWC의 Big Pilot Watch, 그러니까 비유렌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시계입니다. 비유렌은 분명 독일군을 위한 파일럿 워치였고요. 그런데 어린 왕자를 만든 생텍쥐페리는 프랑스 공군이었습니다. 독일 나치의 프랑스 침공으로 미국으로 망명했다가 다시 프랑스로 돌아와 프랑스 공군으로서 하늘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러니까 독일군의 파일럿워치 IWC의 마크 18이 독일군 때문에 나라를 등지고 떠나야 했던 프랑스 군인의 작품을 기념하는 시계를 만든다. 우리나라로 상황을 바꿔보면 중국이 시계를 만들었는데 그 시계는 일본 공군이 사용했던 파일럿 워치고 그 파일럿 워치의 한정판을 한국의 위대한 군인이었던 이순신을 기념하는 시계를 만든다 정도로 바꿀 수 있겠네요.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프랑스인들은 이 모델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네요. 쓸데없는 이야기가 길었습니다. 이번 리뷰 역시 지난 서브마리너 비교 리뷰와 마찬가지로 단순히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정보 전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구독자님들과 소통하고자 문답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최근에 출시되는 대부분의 중국산 레플리카가 그렇듯이 이 가짜 마크 18 역시 겉보기에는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하지만 서브마리너와는 다르게 어디까지나 겉핥기 수준이네요. 저와 같이 자세히 살펴보고 이 영상을 전부 시청하신 뒤에는 만져보지 않아도 바로 구별이 되실 겁니다. 다이얼 안에 IWC 엠블럼은 둘 다 프린팅으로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하나는 조금 더 얇은 폰트, 하나는 조금 더 두꺼운 폰트. 하나, 둘, 셋. 두꺼운 것이 진짜입니다. 핸즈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하나는 두툼한 입체감이 있는 퀄리티 있는 핸즈, 하나는 평평하고 얇고 저렴해 보이는 핸즈. 하나, 둘, 셋. Easy. 쉽네요. 분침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전자가 진짜, 후자가 가짜예요. 두 개를 한 번에 보시면 더 확실해집니다. 아래가 진짜입니다. 삼각점은 육안으로는 다른 점을 못 찾았습니다. 매크로 영역으로 들어가야 알 수 있는 아주 미세한 차이. 하나는 평평한 printing, 하나는 삼각점 밑에 그림자가 보이죠? 아주 살짝 입체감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당연하게도 입체감이 있는 우측이 진짜입니다. Swiss made는 모르겠습니다. 둘 다 같아 보여요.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하나, 그리고 다른 하나. 하나, 둘, 셋. 아래가 진짜입니다. 시간 인덱스를 볼까요? 이 부분 역시 육안으로는 구별이 불가능할 것 같아요. 하지만 매크로 영역에서는 구분이 가능합니다. 하나는 조금 거친 printing, 하나는 깔끔하면서 입체감이 살아있는 printing. 하나, 둘, 셋. 왼쪽이 진짜입니다. 9시의 인덱스 역시 동일하네요. 하나, 둘, 셋. 우측이 진짜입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아래가 진짜입니다. 6시의 폰트는 두께의 차이입니다. 하나는 두껍고 하나는 얇아요. 하나, 둘, 셋. 두꺼운 것이 진짜입니다. hands hole에서는 엄청난 차이가 있네요. 하나는 물에서 10시간은 불어버린 해삼의 똥구멍 같고 하나는 티 없이 깨끗한 저의 마음. 하나, 둘, 셋. 당연히 깔끔한 게 진짜입니다. 그런데 수백만원짜리 명품 시계에 hands hole을 이렇게 크게 열어둔 건 좋아 보이진 않네요. 데이트입니다. 하나는 마치 똥을 싸다가 만 것처럼 내려오다 말았고 하나는 깔끔하게 정중앙에 위치하네요. 하나, 둘, 셋. 좌측이 가짜라면 IWC는 진작에 망했겠죠. 다이얼의 색감과 sun ray는요. 하나는 조금 더 남색에 가까운 진한 색감의 다이얼이면서 sun ray의 강도 역시 짙고 하나는 상대적으로 연한 색감의 다이얼이면서 sun ray의 강도 역시 약해요. 하나, 둘, 셋. 진짜는 부드러운 우측입니다. 다이얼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다이얼을 벗어나고부터 시작이에요. 케이스의 마감은 둘 다 큰 차이가 없습니다. 마크 시리즈는 파일럿 워치인데다 IWC 내에서도 entry level의 모델이라 그리 높은 수준의 마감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 정도의 마감은 아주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하나는 아주 조금 더 볼록한 입체감이 들어간 lug, 하나는 상대적으로 평평한 lug. 하나, 둘, 셋. 당연히 입체감이 있는 lug가 진짜입니다. case back은 둘 다 solid back으로 어린 왕자가 engraving 되어 있는데 하나는 주식 수익률이 마이너스 20%가 찍혀있는 걸 보고 있는 저의 표정, 하나는 동그랑땡이 생각나는 눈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아는 그 어린 왕자입니다. 하나, 둘, 셋. 카피 제품을 만들 때 기분이 그리 좋지 않았나 봅니다. 크라운은 외형으로 구별이 어렵습니다. 하나, 둘, 셋. 아래가 진짜입니다. End link, 하나는 lug의 끝보다 더 튀어나와 있고 하나는 lug의 끝과 동일한 사이즈입니다. 하나, 둘, 셋. 카피하시는 분들의 디테일이 부족하네요. 동일한 게 진품입니다. movement의 winding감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둘 다 별로예요. 정품은 셀리타 movement인가요? 셀리타 movement는 가장 안정적이고 훌륭한 범용 movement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IWC에서 마크 시리즈에는 큰 수고를 들이지 않은 것 같아요. 소음이 되게 큰데 이것이 케이스와 movement 사이의 구조적인 문제 때문인지 아니면 movement 로터 자체의 소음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다음 마크 19에서는 개선되길 바라네요. 아마 현재 스핏파이어에 들어가는 movement가 다음 마크 19에 들어가겠죠? 가짜는 훨씬 더 구립니다. 그냥 쓰레기예요. 손에 올려보는 순간 던지고 싶어지는 소음과 winding을 가진 movement입니다. IWC의 bracelet은 그 구조가 매우 독특합니다. 아무리 시계 카피에 능통한 중국의 제작자들도 이것을 완벽하게 복제하는 건 쉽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마감은 나쁘지 않네요. 하나, 둘, 셋. 위가 진짜입니다. 버클은 구별이 매우 어려웠어요. 하나는 IWC engraving이 깊고 진한 brushing이 입혀져 있는 반면 하나는 IWC engraving이 얕고 상대적으로 부드러운 brushing이 입혀져 있어요. 하나, 둘, 셋. 버클은 저도 정답을 틀렸는데 깊은 engraving과 진한 brushing을 가진 우측이 진짜입니다. 버클을 눌러보면 하나는 전체적으로 눌리는 반면 하나는 중앙에 뭔가가 튀어나와 있어서 일부분만 눌려요. 빵이 없는 빵또아를 먹는 느낌이네요. 하나, 둘, 셋. 좌측이 진짜입니다. 다음을 보기 전에 미리 사과드립니다. 조금 더럽습니다. 버클 안쪽을 보면 굉장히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는 굉장히 깔끔, 하나는 만들다가 현타가 온 것 같아 보이네요. 여기저기 마감이 엉망인 곳이 많이 보여요. 하나, 둘, 셋. 위가 진짜입니다. 버클을 열어보면 경첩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정말 쉽게 구별이 가능해요. 하나는 얇으면서 3개의 원형 brushing이 불규칙하게 들어갔고 하나는 상대적으로 두껍고 4개의 원형 brushing이 균일하게 들어갔어요. 하나, 둘, 셋. 오른쪽이 진짜입니다. 여기서 뭔가 이상한 점을 느끼셔야 하는데 경첩의 두께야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구조상으로 문제가 없으면 얇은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위에 입혀진 brushing 수준이 레플리카에게 밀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뭔가 슬퍼지는 리뷰네요. 롤렉스 서브마리너와 다르게 IWC의 마크 시리즈는 가짜와 진짜가 아주 쉽게 구별이 가능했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 버클을 열어서 경첩의 원형 polishing 개수를 세어보면 될 것 같아요. 중고거래 하실 때 주의하시길 바라며 리뷰는 여기까지. 빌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